안녕하세요. 힐링 채널A입니다. 오늘은 통도사 서운암에 활짝 피었던 불두화, 금낭화, 골담초에 대한 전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불두화 전설입니다. 옛날 어느 부둣가에서 한 노파가 주막을 열고 있었다. 그 노파는 돈을 벌려는 목적보다도 원래가 이웃돕기를 즐겨하는 성품이라서 춥고 배고픈 사람에게 인정을 베푸는 일에 더욱 힘을 쏟았다. 어느 날 노파는 여느 때처럼 아침 일찍 일어나 주막의 문을 열었다. 그러자 낡은 누더기를 입은 노인이 주막으로 기듯이 들어왔다. 먹을 것 좀 주시오. 그 행색으로 보아서 노인은 밥값을 낼 처지가 아닌 듯 했다. 하지만 노파는 밥 한 그릇과 국 한 대접 그리고 반찬 몇 가지와 막걸리를 곁들여서 내놓았다. 노인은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이 그 음식을 맛있게 먹고 나서는 입을 쓱 닦았다. 너무 시장에서 밥을 청했지만 사실은 밥값이 없습니다. 어떻게든 밥값을 하고 싶습니다. 무슨 좋은 방법이 없겠습니까? 노파는 웃으며 대답했다. 나중에 이곳을 지나는 길에 들리셔서 갚아주시면 되지요. 그리 급할 게 없습니다. 노인은 고마움을 얼굴에 가득 담고서 노파를 지그시 바라보더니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정말 고맙습니다. 하지만 공짜로 밥을 먹었어야 되겠습니까? 보아하니 내년 6월경에 할머니의 손주가 종기로 인해서 크게 앓을 것 같습니다. 그때 앞산에 있는 절의 뒷숲으로 저를 찾아오시면 아이의 병을 낫게 할 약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떠났다. 노파는 그 말을 반신반의했는데 다음해 6월이 되자 그의 말대로 손주가 종기로 인해 고생하게 되었다. 노파가 절 뒷숲으로 찾아가니 웬 나무가 흰 꽃을 가득 피웠는데 전에 그 노인을 닮은 듯 했다. 노파는 그 나뭇잎을 따다가 아이의 병을 고쳤다. 그 나무가 불두화였다. 금낭화 전설입니다. 옛날 어느 한 왕자가 한 소녀를 사랑하게 되었다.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소녀는 왕자의 청혼을 거부하였고, 왕자는 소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선물 공세를 하며 청혼을 계속했다. 하지만 끝끝내 왕자를 거부하자 왕자는 실망하여 자신의 가슴을 찔러 그 자리에서 죽고 만다.
후에 그 자리에서는 꽃이 피어나게 되었는데 그 꽃이 금낭화가 되었다는 전설이 있다. 전설과 더불어 꽃말의 의미는 당신만을 따르겠다는 의미가 있다. 왕자의 지고지순한 마음을 꽃말의 의미와 덧대어 보면 왕자의 한이 서린 꽃이다. 색감이 너무 아름다운 금낭화 속에 이루지 못한 사랑에 대한 아쉬움이 서린 꽃이다. 통도사 서운암의 골담초를 보고 부석사 조사당에 있는 골담초에 얽힌 이야기를 떠올려 본다. 골담초인 선비화는 국보 제19호인 조사당 추녀 밑에 있고 보수로 지정되어 있다. 촘촘한 철망으로 둘러쳐져 있는데 철망은 사람들의 손을 많이 타서 해놓은 보호조치라고 한다. 부석사 골담초는 의상대사가 부석사를 창건하고 안가하던 시절에 가지고 다니던 지팡이를 꽂아둔 것이 자라난 나무라고 한다. 의상대사가 자신의 지팡이를 지금의 이 자리에 꽂은 뒤 이런 말을 남겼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이 지팡이를 비와 이슬을 맞지 않는 곳에 꽂아라. 지팡이에 잎이 나고 꽃이 피면 우리나라의 국운이 왕성할 것이다. 내가 여기를 떠난 뒤 지팡이에서 반드시 가지와 잎이 날 것이다. 나무가 말라 죽지 않으면 나도 죽지 않으리라. 의상대사의 말처럼 지팡이가 자라나 나무가 되었고 나라의 기운이 흥할 때는 나무에서 잎과 꽃이 피지만 나라가 기울면 잎과 꽃이 피지 않았다고 한다. 일제강점기 때는 잎은 피었지만 꽃이 피어나지 않았고 해방된 뒤에 다시 꽃이 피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다. 플룸이라고 불리는 골담초는 빗자루라는 뜻으로 마녀가 하늘을 타고 다닐 때 사용했다고 합니다. 셰익스피어의 한여름밤의 꿈에는 요즘 팩이 사용하는 빗자루도 골담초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상 통도사 서운암에서 본 불두화 금낭화, 골담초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